나는 여기다 묶을 겁니다. 여기다 묶을 때는 여기 있는 머리카락이 조금만 들리면 안 돼요. 여기 있는 머리카락이 90도 최소한 떨어져야 돼요. 나는 여기다 묶겠다. 그러면 여기 있는 머리카락이 90도. 여기다 묶겠다. 90도 안 되니까 90도가 떨어져야 되니까 이렇게 잡습니다. 자, 그럼 내 묶어야 될 위치에 손이 딱 가서 받칩니다. 그 다음 머리를 꺾습니다. 주먹을 그대로 쥡니다. 자, 고무줄은 딱 두 바퀴만 돌립니다. 한 바퀴, 두 바퀴. 자, 내가 세 바퀴를 돌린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여기서 꽉 당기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엄지와 검지만 펴서 측면을 이렇게 잡습니다. 우선 이 동작이 잘 돼야 되는데 1cm 정도에서 오른손으로 밑에서 위로 가서 잡고 당겨서 왼손으로, 자, 오른손, 자, 중지와 약지 사이에 끼웁니다. 이때 이 손가락 세 개의 역할을 잘 이해하세요. 여기서 딱 오므려서 빠지지 않게 오므렸죠, 이렇게. 그 다음에 이렇게 오므린 상태에서 이 동작이 돼야 돼. 텐션을 놓치면 안 됩니다. 이 동작이 돼야 되고, 이 안으로 한 번, 두 번, 두 번을 감아 돌린다는 게 포인트입니다. 그 다음에 자, 보세요. 손이 풀리지 않아야 돼요. 딱 눌러 잡고 이 힘의 관계가 딱 떨어져야 됩니다. 그럼 얘와 얘를 잡고서 하나, 둘, 셋 하면서 당겨서 스프레이를 뿌려주는 겁니다. 스프레이를 풀 때는 얘를 잡아서 이렇게 당겨 풀어지는 겁니다. 자, 이 고무줄은 좀 너무 긴데, 자, 당기고 측면을 잡고 하나, 둘, 셋, 넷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스프레이 여섯.